여러분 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형님 누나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담을수 있을때 담아라, 삼성전자 가격 상승 신호 또 나왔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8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니까 삼성전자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좋은 곳에 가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등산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가끔씩 등산을 하는데요. 형님 누나들도 등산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등산을 하면 등산을 하는 순간도 기분이 너무 좋고요. 정상에 올랐을 때의 느낌도 상당히 짜릿하고요. 그리고 하산할 때의 느낌도 좋고 신체도 튼튼해져서 정말 등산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형님 누나들 등산 자주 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려면 건강이 뒷받쳐 줘야 되기 때문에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삼성전자는 솔직히 저와 형님 누나들이 걱정을 안 해도 알아서 영업이익도 잘 내주고 주가도 알아서 잘 올려줄 겁니다. 솔직히 형님 누나들 중에 단기 투자자들도 있겠지만 거의 길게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은행이자보다도 당연히 많이 나오는 것이고 형님 누나들 지금 당장에 삼성전자 팔아서 현금을 손에 쥔다고 한들 딱히 뭐 살 것도 없으시잖아요. 그냥 배당금 받아서 쭉 사시면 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당장에 팔아서 현금 가지고 있어봐야 별로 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삼전에 묻어놓고 배당금 타면서 그걸로 소고기 사 먹고 랍스타 사 먹고 이리저리 바람 쐬면서 놀러 다니면 최고가 아니겠어요? 삼성전자 걱정이랑 연예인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알아서 잘 갈 거니까 우리 자신만 걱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대가 정말 매수하기에 좋은 가격대인 것 같은데요. 매달 월급을 받아서 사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매수하려고 대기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요. 이미 다 매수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각자의 포지션이 모두 달라서 주가를 바라보는 관점이 모두 제각각일 텐데요. 매달 월급을 받아서 사시는 분들은 급격하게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실 테고, 돈이 조만간 들어오는 분들은 많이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실 테고, 이미 거의 다 매수한 분들은 이제 많이 올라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저는 올해 큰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 편인데요. 주가가 떨어질수록 많은 주식수를 모아갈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주가가 너무 급격하게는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삼성전자 주식을 주식계의 강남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강남 아파트를 싸게 사는 건 정말 횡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삼성전자는 정말 계속 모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고, 싸게 사고 싶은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장기적으로 모아가다 보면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진짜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거고요. 돈 걱정 안 하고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 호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연준에서도 테이퍼링 이슈에 대해서 별말 없이 지나갔고요. 인프라 법안 통과도 앞두고 있어서 큰 자금이 한국 시장으로 밀려 들어올 듯 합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의 TSMC가 반도체 가격을 인상하기로 하면서 삼성전자 같은 다른 업체들의 반도체 가격도 연달아 상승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TSMC가 25일에 고객사들에게 반도체 가격을 최대 20% 인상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의 외신들도 TSMC가 20% 가까이 가격을 인상하기로 했다고 일제히 보도를 하였습니다. 선단 공정이 필요한 반도체는 10% 이하로 인상을 하고요. 그 외의 제품은 최대 20%로 인상률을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인상된 가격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통상 적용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지만요. TSMC는 일부 고객사들에게는 즉각 가격이 인상된다고 통보를 하였습니다. TSMC가 한 번에 가격을 20%까지 인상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앞서서 TSMC와 대만 반도체 업체들은 지난해 가을에서 올해 봄 사이에 10% 이상 가격을 인상한 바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반도체 공급 대란이 벌어지자 TSMC가 단기간 내에 또다시 가격을 인상하기로 한 것처럼 보입니다. 최근에 세계적 자동차 제조사들은 반도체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잇따라서 생산량을 줄이거나 멈춘다고 하였습니다. GM은 지난 16일에 픽업트럭 생산을 멈췄고요. 도요타는 지난 24일부터 일본 내의 공장 14곳에 가동을 중단하였습니다.
또한 미국의 애리조나주와 일본 구마모토 등의 반도체 공장 건설을 앞둔 TSMC가 수익성을 올리기 위해서 반도체 가격을 인상한 것으로 보입니다. TSMC는 오는 2023년까지 1,000억 달러를 해외 공장 유치와 연구개발 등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TSMC의 반도체 가격이 업계로 번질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고요. 파운드리에 수십조 단위 설비 투자를 하는 삼성전자와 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 SMIC 등의 업체들도 수익성을 늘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최근에 240조 원 규모의 향후 투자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죠. 이 중에서 시스템 반도체에 50조 원가량을 투자하고 집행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삼전은 미국 내 파운드리 공장을 짓는 데 20조 원을 투자하기로 하고 최종 부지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반도체 가격이 인상됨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훨씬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에 따라서 주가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가격이 쌀 때 많이 담아가야 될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서 현 시점을 다시 본다면 지금의 기회는 하늘이 주는 기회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담을 수 있을 때 담아라, 삼성전자 가격 상승 신호 또 나왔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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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